한 대 못 때렸어. 잡았어. 헤카림 선 블루 스타트네요. 어우, 아깝다. 이거 일부러 방패 안 맞고 맞아주자. Q. 아, 이거 잡을만한데? 나이스. <laughs> 나 너 Q 막아주려고 뺀 거야, 쓰레쉬야. 너무하네. 어? 아니 분명 다이애나 Q 맞지 않았어요? 나 진짜 미치겠어. 이거 님들 부검 좀. 다이애나 Q 먼저 맞고 그 다음 제가 딜한 거 아니에요? 어? 맞는데? 아, 이거 쓰레쉬 형님이 약간 <laughs> 화가 많으시다. 저 형님 조만간 정지 먹을 듯? 홈날단검 나와서 이거 싸우면 이길 것 같은데? 아, 그래요? 이거 내가 못했다. 미안해. 이건 진짜 못했다. 나이스. 이거 이즈리얼 최대한 태웁시다. 나이스. 이즈리얼이 욕심 너무 부렸죠? 브라움이 위에 있는데 왜 이걸 먹으려고 하는 거야? 까비 까비. 그럴 수 있지. 잘 피했고. 아, 이거 맞은 거 컸다. 오! <laughs> 이즈리얼 비전이동 쿨이라서 그나마 다행이었네. 아, 브라움 걸 못 피했네. 헤카림 위에 있고. 왜?
되지? 시원하다. 일단 브라움 궁 없잖아. 내꺼. 개꿀.
제압되었습니다.
와, 나 이 3개짜리 꽃 먹을 때가 제일 기분 좋은 거 아세요, 님들? 나 킬 먹는 거보다 저거 먹을 때가 기분 더 좋아. 이즈리얼 확실히 밀어내고 꽃은 내가 먹었죠? 브라움 궁 빠졌고 헤카림 궁까지 다 빠졌는데?
아군이
아, 진짜 브라움 평타나 Q 한 대 맞으면은 바로 동상 걸려가지고 나 EQ를 좀 잘 긁었어야 됐을 것 같다. 브라움 상대로는 좀 더 타이트하게 해야겠다. 룰루랑 느낌 비슷하네. 나이스. 얘도 잡았죠? 여기서 우리가 돈 떼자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탈출. 운전 지리죠. 운전 지리지. 야, 저 친구 잡아. 저 친구 잡아. 아, 이거 뒤로 가졌어 근데. 아, Q를 못 맞췄네요. 와, 이거 Q 못 맞힌 거 스노우볼 굴러간다고?
제압되었습니다.
나이스. 녹서스 메탄데 사미라 버프 좀 해라. 인정. 근데 버프 하긴 했네. 버프 하긴 했어요. 마음에 안 들어서 그렇지. 그래도 이번에 버프 했는데 사미라 tier가 5tier 그대로라서 한 번 더 버프 해줄 거예요. 그거 기다려보죠. 공격력 1 정도 버프요? 그건 좀. 아, 그래, 그냥 나 저 공격력 1 버프도 만족. 저 만족이야, 만족. 그렇게 20번 버프 해주세요. 잘 빨았죠? 어?
학살 중
일단은, 아, 야, 나피리가 미드 밀고 있어서 그냥 상대가 여는 거구나.
제압되었습니다.
한 대 못 때렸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잡았어. 맛있는데요? 아, 근데 오로라 뒤 진짜 빡세다. 그냥 궁 Q E W 한 번씩 때리면은 너무 아파. 이거 내가 먹으라고? 그래, 다이아나는 용 먹으니까. 제가 오로라보다 레벨이 높고 나피리는 오로라보다 2렙 차이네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브라움 궁 빠졌고 헤카림 궁도 빠졌고. 가고 있거든? 내가 힘세서
적을 처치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이러면은 개 thank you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끝났죠 이러면? 오! 갓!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끝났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뭘 할 수 있는데 너네가. 미안하다 야. 깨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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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깨자. GG.
소환사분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쓰레쉬는 내가 주고 싶은데 너무 게임 내내 징징거렸어요. 그래서 주기 싫어. 나는 조용히 묵묵하게 게임한 야스오 다이애나 줄게.